네, 안녕하세요. IPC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네, 윈도우 11을, 아, 발음 이상하다. 윈도우 11을 허신났다. 네, <laughs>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 건데, 네, 윈도우 11 Insider Preview Build 22,000.132, 네, 이 버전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로 지금 날짜는 네, 2021년 8월 12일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네, 아직 윈도우 11이 나오기 한참 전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베타 버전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베타죠. 베타 버전을 과감하게 예, 메인 시스템에다가 네, 한번 설치를 해서 네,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기다렸어요. 왜냐면 초기 단계는 버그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예, 좀 기다렸다가 예, 좀 많이 바뀌었어요. 예, 제가 이때까지 그러니까 change log죠, 영어로. 네, 이거 수리된 거, 그러니까 고친 거, 예, 다 읽어봤습니다. 처음에는 무슨 뭐 이거 뭐냐, 네, 이거 작업관리자, 네, 여기에 뭐 문제가 많다고 그러는데 예, 이거를 뭐 거의 해결됐다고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해보고요. 뭐 문제가 있으면 <laughs> 뭐 다시 뭐 윈도우 10으로 내려오죠. 뭐, 예, 뭐 어쨌거나 자, 한번 본격적으로 네, 한번 설치를 해볼 건데, 이 윈도우 11 Insider Preview Build가 이 단점이 뭐냐면은 무조건 윈도우 10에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이런 식으로, 자, 여기 가면은 네, 이렇게 보류 중? 나 밀 거야. 자, 개발자용 들어가서 네, 에? 아, 이거 아닌데? 아, 참가자 프로그램 여기 있다. 네, 여기 들어가서 네, 이거를 해야 됩니다. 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윈도우 10 위에다가 11을 입히는 거기 때문에 네, 저는 clean 설치를 네, 한번 해볼 건데, 이게 ISO 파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윈도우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검색을 하면은 그 윈도우 11 ISO 파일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이런 제3자 사이트에서 예, UUP dump에서 네, ISO 파일을 네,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latest dev channel, 네, 아, 이것도 포커스 안 맞네. 네, 여기에서 64비트를 누르고요. 그 다음에 예, 이게 제일 최신이죠? 예, 맞죠? 이게 원래 있었나? 아니죠? 아, 아닌데? 네, 22,000.132 버전을 네, 한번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nited States 말고 Korean Next. 예, 저는 뭐 상관없는데 예, 그냥 둘 다 포함시키겠습니다. Next. 그 다음에 Download and Convert to ISO 예, 되어 있죠? 예, 그 다음에 이거 다 해버릴까? 네, 다 해볼게요. 이거는 뭔지 모르겠다. 아, ESD, 어? ESD? 그거 아닌가? 윈도우 정품 뭐 모르겠다. 하여튼 그런 게 있어요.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거를 체크를 해볼까요? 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다운받거든요. 이런 식으로 다운받죠? 이걸 눌러서, 아, 아직 모르구나. 아이고, 그래요. 좀 성급했네요. 이게 몇 메가야? 떴다. 잠깐만요. 자, 이건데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자, 밖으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됐다. 밖으로 내보내기. 됐죠? 열어서 안에 뭐가 이렇게 들으니? 뭐, 얼마 안 되는데? 다음은 한참 걸려? 에? 아니, 뭐 서버가 그렇게 좋은 서버는 아닌가 봐요. 뭐 상관없습니다. 받기만 하면 되지. 자, 이거를 도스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추가 정보 누르고 실행. 그 검정색 화면이 지나면은 네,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오는데, 네, 여기 보시면은 네트워크 드라이버인가? 뭐 퀄컴 드라이버, 뭐 리얼텍 뭐 많죠. 네, 이런 식으로 아마 미리 뭐 드라이버겠죠? 기본 드라이버. 네, 다 다운받아 가지고 아마 다 넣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제 아마 이미지 파일을 많이 만드신 분들 아실 거예요. 네, install.wimp 나오죠? 그 다음에 LZX compression을 이용해서 네, 이렇게 압축을 합니다. 이제 CPU 사용량을 보면은 아마 조금 높겠죠? 안 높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진짜 한참 걸리네. 아, <laughs> 제로 누르면은 이렇게 빠집니다. 네, 그리고 메인보드를 보시면요, 예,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집중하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네, Support Windows 11 Installed or Upgrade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그 TPM인가? 예, 그거를 아마 자동으로 활성화시켜 주는 것 같아요. 이 업데이트를 통해서. 왜냐면은 윈도우 11을 설치할 때 그 TPM 같은 게, 그러니까 Secure Boot이나 그 TPM이 안 켜져 있으면은 네, 설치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설치 딱 하려고 누르면은 그 설치하는 곳에서 네, 호환이 안 된다고 나옵니다. 자, 고로 자, 한번 연결을 해서 네, 이거를 내리면은 어우, 막 뜬다. 어우, 이거 바이러스 아니에요. <laughs> 네, 이거 제 건데 이거를 보자. 이게 English인가? 오케이, 그럼 이거 Korean 지우고, 아, 네, 이거 다 지우자. 다 지우고, 그다음 아까 받은 거, 예, 여기 있죠? 네, 아까 그 폴더 그 아까 이거 눌렀잖아요. 네, 이 안에 네, 이게 있습니다. 자, 이거를 뭐 물론 여러분들은 아마 그 루푸스 뭐 이미지 굽는 걸로 USB 구워야 되는데, 저는 Ventoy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그냥 USB에다가 drag and drop입니다. ISO를 넣으면은 자동으로 실행을 시켜주는 만능 프로그램입니다. 자, 넣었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윈도우 10이고 얘는 이제 윈도우 11 베타. 빨리 돼. 아, 진짜 포스팅 느리네요. <laughs> 자, 됐을 거예요. 자, 나오거라. 짜잔. 자, 바이오스는 네, 저는 항상 최신 버전 합니다. 예, 특히 라이젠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뭐 라이젠뿐만 아니고 네, 인텔도 좀 최근에 업데이트를 함으로써 네, 좀 많이 해결된 것도 있고. 자, 일단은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여긴가? 이거는 저는 원래 이거 이렇게 하거든요. 이거 하면은 네, 굳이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안 해도 네, 윈도우 11 설치가 되더라고요. 이거 왜 안 돼? 안 됐다. 자, 잠깐만, 이게 TPM 어디더라? 네, 윈도우 11, 윈도우 11, 네, 그거를 호환시켜주는 바이오스를 업데이트 했기 때문에 네, 이게 자동으로 켜집니다. 안 그러면은 윈도우 설치가 안 됩니다. 네, 그리고 다 된 것 같은데 그러면은 뭐 바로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그 전에 RAID를 지우자. 뭐 물론 뭐 이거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새롭게 하자는 마음으로 예, 다 지웁니다. Delete, 다 지워. 다 all. <laughs> Check all이 있었네. 미안합니다. <laughs> 아, 멍청. Yes. 자, 이렇게 되면은 저희 모든 파일이 다 날아갑니다. 예, 저는 이미 백업을 해놨기 때문에. 어? 얼었어? 에? 언듯? <laughs> 뭐야? 아니 근데 A9 맞는데? 네, 얼었어요. What the? 어디로 갔을까요? 일로 왔네요. <laughs> 아, 진짜 이 디스플레이 포트 이거 좀 수정해야 돼요. 얘가 디스플레이 포트거든요. 얘가 HDMI고. 그래서 이게 화면이 HDMI를 더 선호하네. 자, 다시 어디지? RAID. 아, 삼성 진짜 포커스 마음에 안 드네 진짜. 아니 고정을 해놓으면은 자꾸 풀려요. 잠궈. 됐다. 가만히 있어. 너 가만히 있어. 됐다. Create. 뭐.
F8. 물론 여기는 F8 누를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비밀의 버튼. 됐다. 쩔죠? 아, 잠궈. 됐다. 화면이 다르니까. 자, 지금은 제가 다 밀었기 때문에 예, 윈도우 다시 다 날라갔어요. 자, 이거 엔터 누르면은 자, 이게 뜹니다. 만약에 벤토 쓰시는 분들, 네, 아시죠? Enroll key from disk. 네, 이게 제 지금 이거 외장 SSD예요. 안 보인다. 잠깐만요. 네, 렉사 외장 SSD. 벤토 들어가서 enroll this key, continue, yes, 재부팅. 그래야지만 가능한데 지금 아마 제가 윈도우를 다 밀었기 때문에 그 RAID를 없앰으로써 아마 자동으로 여기 들어갈 거예요. 오, 깜짝이야. 섬광. 네, 나오죠? 네, 이거는 윈도우 10, 윈도우 10, 요거는 그 복구용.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윈도우 11 맞죠? 엔터. 그럼 요런 식, 오! 바뀌었어. 오. 지금 카메라에는 약간 그 파란색인데 좀 약간 초록 색깔 느낌? 근데 실제로 완전 파란색이에요. 자, 대한민국 나오죠? 자, 다음 설치. 이게 왜, 아니 얘 파란색인데 왜 카메라에는 보라색으로 나오지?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 키 입력하고 잠깐만요. 자, 제품 키를 입력하고, 네, 이거 윈도우 10 제품 키입니다. 자, 이거를 두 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네, 저 가리고 다음 됐죠? 예, 지금 다음은 카카오에 넘어갔죠? 아, 뭐래? 어? What? 네, discrete에서 펌웨어를 바꿨습니다. 네, 이게 효과가 있는지, 예, 한번 <laughs> 해볼게요. 아, 이상하네. 됐다. 아, 그거 켜야 되네. 근데 왜 안 켜져 있지? 호환 된다고 했는데. 자, 동의하고 다음 설치. 자, 그러면은 여기서 아마 조금 이상해 보일 수 있어요. 와, 이거 멀다. Shift F10. 와, 멀다 이거. 될까요 이거? 됐다. 켰다. 나이스. 됐죠? 자, 그러면은 diskpart 됐죠? 엔터. 그럼 나오죠? 그럼 list DSK, 뭐 디스크로 되고, 미안해요. 나오죠? 자, 그 다음에 detail disk. 그러면 삼성 970 EVO 플러스 250기가잖아요. 네, 여기다가 설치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Clean. 그럼 파티션이 뭐 다 날라가요. 자, 끄면은 네, 아까 파티션 뭐였지? 아, 파티션 2였지? 지금 2가 지금 이렇게 할당되지 않은 공간이 아니잖아요. 네, 이거를 새로 고침하면은 아마 디스크, 디스크래. 드라이브 2가 네, 할당되지 않은 거로 나오죠? 230, 232, 뭐 실제로 250인데 네, 이거를 클릭하고 다음. 네, 카카오가 다음에 인수했죠? 아, 뭐래, 자, 이거 끝나면은 이거 얼마 안 걸릴 거예요. 이거 실제로 이게 실시간으로 해도 아마 빠를 거예요. 네, 되죠? 올라가죠? 4, 7, 9, 11, 14, 17, 21, 23, 25, 27, 29, 32, 34, 36, 38, 39, 40. 젠4는 되게 빠르던데. 근데 이것도 뭐 나쁘지 않아요. 예. 자, 980 프로하고 850, 아, SN850 그 두 개 설치해봤는데, 예, 이것보다 조금 더 빨라요. 한 5초? 10초? 아, 그 정도 크구나. 예, 그래요. 됐죠? 금방 되죠? 이렇게 됐고, 뭐야, 멈춤. 음? 아. 아마 여기서 좀 시간 걸릴 것 같은데, 뭐 모르죠? 어떻게 될지. 금방 할지 아니면 좀 걸릴지. 설치 중 나오죠? 금방 하네? Nice. 벌써? 오케이, 엔터. 그럼 꺼지면서 이제 일로 오겠죠? 오! 윙가디움 레비오사 아브라카다브라. 아, 뭐지? <laughs> 닥쳐 말포이. 그래요. 준비 중. 제가 알기로는 윈도우 10하고 많이 다른 걸 알고 있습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러니까 조금 윈도우 10은 그냥 파란색 화면에 뭐 반갑습니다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고 약간 밀키스 색깔? 밀키스? 예, 그 색깔이 나오면서 예, 정말 화려하게 예, 나온다고 그러는데 한번 볼게요. 예, 준비 중. 나오죠? 네, 저 TPM을 키면은 네, 그 윈도우 BitLocker 네, 그게 활성화 자동으로 되면서 네, 더 안전하게 네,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TPM을 키고 네, BitLocker를 하면은 그 이런 부팅 device 있잖아요. 네, 이거를 이용해서 네, 그 C 드라이브에 접속을 하면은 안 됩니다. 네, 잠겨가지고 안 보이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보안을 지키는 기술인데, 뭐 근데 그것도 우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제 우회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은 네, 그렇게 철저한 건 아니죠. 자, 제 컴퓨터는 유난히 포스팅기입니다. 뭐 바이오스에 설정한 게 많아가지고. 됐다. 나와라. 짠!
Republic of Gamers. 오, 바뀌었다. 오, 다르다. 오, 원래 이게 여기 밑에 있는데 이거 크게 나오는데. 오, 그러니까 예. 성광. 오, 윈도우 10. Hello. 아, 10인데 11. 오, 이거를 에? Deep in the night, looking for the Canada. Yes. 입력기? Yes. 오, 건너뛰기. 네, 이거 지금 드라이버가 없어가지고 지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local로 만들고요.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지 않음. 지금 연결하여 장치에서 빠르게 시작. 건너가고. 그러니까 인터넷에 연결 안 돼 있으면요. 그러니까 랜선 꼽혀 있는 사람들은 랜선 빼면은 네, 이런 식으로 local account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진. 제 영어 이름이 진이니까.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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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비밀번호는 건너뛰겠습니다. 어쩌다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랑 연동시킬 거니까. 다음. 아니요. 저 무조건 아니요 합니다. 아니요. 필수 요소만. 어? 얘야? 뭐 바뀌었어. 아, 이거 맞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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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laughs> 야, 이거 카메라 최악이다. 이거 A70. 네, 윈도우 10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목록으로 이렇게 예, 아니요 나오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냥 하나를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탭 누르고 스페이스, 탭 누르고 스페이스 하면은 키보드를 빨리 끌 수 있거든요. 근데 뭐 이거는 막아놨네. PC를 켠 상태로 전원에 연결해 두세요. 뭔 소리지? PC를 켠 상태로 전원에 연결해 주세요. 아, 노트북 때문에 그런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배터리를 사용할 때 아마 그 뜻인 것 같아요. 왜 이렇게 한참 걸리지? 됐다. 오! 야! 아이고. <laughs> 이게 여기 있었을 것 같은데 가운데로 왔네? 아, 맥 따라했네. 애플 맥 따라했네요. 아니 뭐래. 휴지통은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뭐 있는 것처럼 나오네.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아, 이거구나. 이거. 네, 이게 G거든요. 삭제. 어? G라고? 잠깐만 봐. 에? 아, 야, 이게 아까 G였지? 네, 오, 아이콘 보소. 오, 야, 진짜 맥 같다, 이거. 아, 맥보다는 약간 이 음악 폴더 보니까 우분투 같네요. 리눅스. 이것도 리눅스 같고. 오, 근데 전반적으로 윈도우 10이랑 똑같네. 그냥 테마만 바뀐 거네. 자, 제 거에 들어가서, 예, 그 다음에 AMD 칩셋 빼고. 야, <laughs> 확실히 NVMe에 이거 외장 SSD니까 빠르네요. 자, RAID 소프트 넘기고, 넘겼죠? 그 다음에 iQ는 뭐 저는 없으니까, 네, 요거 여기 있다. Armoury Crate. 그래 또 뭐 빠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빠진 것 같지? 손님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네, 제가 예를 들면 인텔 같은 경우에는, 네, Z590 여기 들어가서 이걸 다 설치하고 그 다음에 엔비디아 드라이버 또는 AMD 거 설치하고 하는데 좀 <laughs> 뭔가 되게 허전하네. 다 됐나? 일단 중요한 소프트웨어는 다 한 것 같은데. 네, 다 했습니다. <laughs> 간단하죠? 저는 드라이버는 딱히 뭐 많이 없어요. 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여기요? 아, 여기 있구나. 장치 관리자. 오케이. 예, 지금 아, 맞다. 이거 이더넷 없구나. 네, 뭐 이더넷 이것도 해야 되는데 뭐 어쨌거나 아, 이것도 가져와야겠다. 일단 이거 설치하고요. 자, 이거 다 설치하고 오겠습니다. 컴퓨터 기사분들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이거 설치하면서 이게 점점 사라질 때. <laughs> 네, 곧 사라집니다. 얘 빼고, 얘, 뭐야, 얘 RAID하고 이 이더넷 컨트롤러 빼고, 네, 다 없어질 거예요. 없어졌죠? 그 다음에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디스플레이는 아, 설치 안 됐구나. 오케이, nice. 아, 지금 인터넷이 없으니까 안 되구나. 오케이, good. 라데온 소프트웨어 설치하니까 이런 경고가 뜨네요. 엔비디아는 희한하게 윈도우 11 버전이 따로 있던데 AMD 실망입니다. <laughs> 이게 다른 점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거 RAID를 인식하려면은, 그러니까 NVMe RAID는 네, 이런 식으로 따로 클릭을 해서 네, 설치해야 되는데 이 윈도우 10하고 다른 점이 있네요. 저기 떴죠? 여기서 끄면은 네, 원래 윈도우 10에서는 이거 안 물어봅니다. 근데 여기 물어보네요. Snappy Driver Installer라고 SDI 줄여서 네, 이걸로 이용해서 네, 네트워크 드라이버 설치했습니다. 이거 공식적으로 설치하려고 그랬더니 네, 이거거든요. 네, 이걸 하니까 네, 호환이 안 되는 윈도우라고 네, 안 되네요. 자, 얘는 또 이런 뜨네. 윈도우 11에서 응, 꺼. 네, 따로 있습니다. 네, 요거로 설치를 어? 뭐 또? 아, 이거 인터넷 연결된 순간 드라이버 잡지? 그래. GG. 10비트. 아, 이거 봐. 60Hz. 아, 여기 있다. 오, nice. 240. Yes. 들어. 짠. 됐다. 아니, 치워. 아이.
변경한 설정 유지. 그래, 이게 120i가, 아, 121에 240i가. 동의함, 동의함, 취소. 다 외웠어. <laughs> 이제 이렇게 하면은, 네, RGB가, 어? RGB, 어? What the? What? 그래요? 자, rainbow. 자, static. 그러면은 색깔이 고정이 되죠? 자, 이거를 rainbow. 오, 네, 그래요. 자, 그럼 된 것 같은데? 다 됐죠? 오케이. 업데이트 할 거 없고, 오케이, nice. 그 다음에 다른 것 같은데? 이제 윈도우 업데이트만 남았죠? 저 궁금한 게, 어우, 이거 다 바뀌었네. 잠깐만 있어봐. 설정, 오케이. What? 일단 확인해 볼게요. 뭐가 있는지. 있다. 오케이, 뭐 있네. 오케이, 이제 뭔가 설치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어디에 있지? 또 멍청 바로 밑에 있는데. <laughs> 그럼 이 업데이트는 뭔데? 원래 윈도우 10에는 이 안에 있거든요. 근데 따로 있네. 이렇게 해서 네, 윈도우 11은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자, 이렇게 말이죠. 네, 윈도우 10과 동일한 환경을 구축을 했고요. 네, 이런 식으로 멋있게. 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